안방 일열에서 듣는 공연 리뷰, 우리는 컬처
뽕!
어,
봄. 안녕하세요. 공연은 안 봤는데 이 공연에 참여하시는 배우님들이 이 말씀을 엄청 자주 하셔가지고 저도 귀에 익었어요. 하카두 주스입니다.
하카도 제가 하려고 했는데 그걸 <laughs> 가져가시네요.
음. 안녕하십니까. 뭔 말인지 모르겠는 식구입니다. 어, 두 분이서 <laughs> 뭔지 모르겠지만 저에게는
저도 그냥 똑같이 하겠습니다. 하카두 이십칠입니다. 지금 식구님 이게 뭐예요?
뭐야, 하카두가 뭐야, 어느 나라 말이야. 응?
자, 하카두가 무슨 뜻일까요? 식구님의 그 추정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뭐 라이언 킹에서 나오잖아요. 뭐 이러와 유사한
하쿠나 마타타. 하쿠나 마타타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그러잖아요. 노래한 지가 오래돼가지고 어색하네요.
그러니까 한때는 제가 매일 노래를 불렀는데 요즘은 제 노래를 자제하고 있습니다.
음.
어쨌든 그런 뜻이 아니라면 뭐 이런 거 아닐까? 뭐, 뭐 행운이 가득하길 뭐 이런 얘기 아닐까요? 신의의 당신과 함께하길 뭐 기타 뭐 이런 이런 의미일 것 같은데 뭔가 God bless you 같은 느낌 뭐 이런 느낌 아닐까요?
음. 맞아요. 막, 아, 진짜 우리 식구님은 역시 굉장히 엘리트셔요.
음. 뭔 소리예요 또?
엘리, 엘리트만 할 수 있는 얘기야, 그 얘기는.
<laughs> 아, 그래요?
왜냐면은 저도 이 작품을 보기 전에는 그게 무슨 말인지 몰랐고 공연을 보면서 이 말이 나오길래 저도 똑같이 지금 식구님처럼 그냥 이게 틀에 박혀 있는 교육을 받아온 지금 이 비슷한 이십칠의 나이 정도 됐거나 십구의 나이가 됐다 그러면은 당연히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이게 무슨 뜻일까?
음,
어원이 뭘까? 어디서 온 말일까?
음,
이 의미가 뭘까? 막 이런 고민을 하잖아요. 그런데 너무 재밌게도 이게 주인공이 하는 말인데 아무런 의미가 없답니다. 그냥 추임새 같은 거야. 얼쑤? 뭐 이런 말이더라고요. 근데 너무 재밌게 이 말들을 만들어가지고 마지막에 커튼콜을 하는데 이게 이제 음악이 락앤롤 음악이랑 천구백오십 년대에 유행하던 흑인 음악이 나오는 작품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약간 그 엘비스 프레슬리 시대의 그런 음악이어서 블루스 음악도 이게 느린 음악들은 막 소울의 막 블루스 막 이런 성향의 음악이 막 나오는 데다가 이게 빨라지면은 막 락앤롤도 나오고 굉장히 열정적인 흑인 음악이에요.
음.
근데 이제 그런 음악들이 마지막에 막 이렇게 커튼콜에서 막 이렇게 하면서 박수를 막 치면서 이 주인공 휴이라는 역할인데 좀 이따 설명해 드릴게요. 하카두 하고 귀를 이렇게 딱 대면은 관객분들이 다 하카두 이러면서 서로 주고받으면서 얘기를 할 정도로 이 말을 마지막까지 아주 의욕을 잘하는 그런 센스가 좀 있었던 작품입니다. 그래서 저도 보고 나와가지고 관객분들이 이렇게 나오면서 옆자리에 계신 분들이 나가면서 자기들 이렇게 툭툭 치면서 하카두 하카두 막 이러면서 <laughs> 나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귀여웠습니다.
제가 보고 온 작품이 멤피스라는 뮤지컬인데요. 혹시 두 분은 아직 안 보셨죠?
안 봤어요.
네, 한국은 못 봤습니다.
음, 안 봤어요.
음, 멤피스 혹시 제목의 뜻은 아세요?
지역 아니에요? 도시 이름 아니에요?
네, 저도 미국 지역으로 알고 있어요.
음.
맞습니다. 미국의 남부에 있는 도시예요. 이게 테네시 주에 있을 거예요. 테네시 주에서 가장 큰 도시 중에 하나인데 아마 위에 그 시카고가 있고 그 밑에 이제 멤피스가 있는 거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대륙의 가운데인데 그 남쪽에 있는 그런 도시였고 어, 이 뮤지컬의 배경은 오늘날이 아니고 천구백오십 년대 이야기예요. 천구백오십 년대가 미국이 어떤 상황이었냐, 요걸 조금 알면은 작품을 이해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는데 우리 지금 살고 있는 이 시대랑은 좀 많이 달랐습니다. 특별히 미국 같은 경우에는 잘 아시겠지만 남북전쟁도 있었고 노예제도도 있고 이랬잖아요. 어, 뭐 고등학교 때, 중학교 때 역사 공부나 미국의 뭐 그런 남북전쟁 공부 이렇게 좀 책이나 이런 거 읽어보신 분들은 대략은 아시겠지만 북쪽에서 먼저 노예 해방이 되고 남쪽은 안 했어요. 이게 늦게까지 노예제도가 계속 유지가 되어 있었고 그래서 이제 공연장에 이렇게 가면은 거기 이제 이렇게 막 공연장 기둥들 있잖아요. 거기 포토존도 있고 뭐 여러 개가 있는데 거기 벽에 그때 당시에 이제 천구백오십이 년도에 멤피스에 나왔던 그 신문 기사 있잖아요. 그런 거를 이렇게 복원을 해서 이렇게 막 붙여놨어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조금 일찍 가서 관객분들 사진 찍는 것도 이렇게 보다가 옆에도 또 이렇게 구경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 벽에 신문 기사를 보게 됐는데 거기에 보면은 이렇게 흑백 사진으로 화장실처럼 생겼는데 화장실은 아니고 이게 물을 마시는 요- 요즘엔 그런 거 많이 없어졌는데 이렇게 물을 마시는 그런 곳이 있었어요.
음.
급수대. 근데 그 급수대가 있는데 하나는 이렇게 굉장히 사이즈가 크고 깨끗한데 그 옆에 보면은 약간 이렇게 조그매가지고 마치 화장실 변기처럼 생긴 급수대가 있었어요. 근데 이게 뭐냐면 한쪽에서 그 큰 아주 깨끗한 급수대 위에는 화이트 이렇게 써 있고 그다음에 반대쪽에는 이제 흑인들이 이용을 하는 그런 공간이었던 거예요.
음.
그러니까 말하자면 물을 같이 마실 수가 없었던 거예요. 여러분들 상상이나 가십니까? 이해가 안 가잖아요. 근데 물뿐만 아니라 같이 뭐 식당에도 못 들어가고 이렇게 구역도 아예 나누어서 백인, 흑인이 따로 살고 있고 클럽에 가서 뭐 이렇게 술을 마신다 이것도 당연히 갈라져 있고 그러니까 모든 생활이 이게 이제 그 도시 전체가 그냥 아예 흑인과 백인의 공간이 나눠져 있던 시대였던 거죠. 그러니까 이런 와중에 만약에 여러분들 흑인과 백인이 누가 연애를 한다? <gasps> 있을 수 없는 일인 거죠. 이거는 뭐 둘이 막 팔짱을 낀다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인 거예요. 그때 당시에 또 사건이 급수대에서 열 살짜리 아이가 흑인 아이가 물을 마시다가 백인이 먹는 곳에서 물을 마셨다고 폭행이 사건이 일어난 적이 있었어요.
아니, 열 살 아이를 물을 거기서 먹는다고 때린 거예요, 세상에. 거기다가 왜 여러분들 잘 아시는 사건일 거예요. 이것도 버스도 버스를 타면은 흑인이 앉는 공간, 백인이 앉는 공간이 나눠져 있었는데
맞아요, 맞아요. 음.
네.
네, 유명하죠. 근데 자리가 비어 있으니까 백인이 앉는 공간에 어떤 흑인이 앉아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역시 거기 가서도 폭행 사건이 일어나면서 네가 왜 백인 자리에 앉느냐라고 해서 또 때리는 그런 사건들이 있었던 거죠. 지금 생각하면 사실은 좀 이해가 안 가지만 이게 천구백오십 년대라고 하니까 그렇게 오래지 않은 전의 이야기이고 이 작품을 보면서 느꼈던 거는 백인과 흑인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요즘 겪고 있는 보이지 않는 차별의 세계. 그것들을 저는 어, 이 작품이 좀 풍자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꼭 백인과 흑인이 아니래도 요즘에도 사실은 뭐 돈이 있고 없는 사람들, 그다음에 아파트도 보면은 일반 분양에다가 또 임대 아파트 구역을 이렇게 나누어서 학교를 뭐 다르게 뭐 만든다든가 이런 게 뉴스에 가끔 나오잖아요.
음. 아,
그래서 저는 이게 흑인과 백인의 문제가 아니라 요즘 우리 시대에 살고 있는 이 시대에서도 누구나 느낄 수 있는 인간은 평등하고 똑같이 대접받아야 하는 귀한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불평등이 존재하는 그런 우리의 세상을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작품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네.
멤피스가 저는 옛날에 미국에서 보지는 못했는데 이 작품이 그때 오픈을 할 때 그때는 제가 하고 있는 건 알고 있었어요. 근데 하다가 한참 뒤에 이제 작품을 다시 그 이천구 년에 브로드웨이에 이제 첫 진출을 해서 이천십 년에 막 토니상을 타고 그때 한참 유명했었던 작품이었거든요. 그다음에 이천십오 년에 뭐 올리비에 어워드에서도 상을 타고 이제 굉장히 유명하고 음악도 좋은 평가를 받고 무대 뭐 여러 가지로 상을 많이 받았는데 그래서 이 작품을 보고 싶었는데 저는 못 봤었어요. 그래서 영상으로 보고 얘기만 들었었는데 그 작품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스타일이나 이런 게 저는 언뜻 봤을 때 약간 하데스타운하고 좀 비슷한 느낌도 들더라고요.
음.
왜냐면은 음악이 백 퍼센트 똑같진 않아도 그 작품도 역시 어떤 미국인의 그 흑인들의 소울을 가지고 음악성으로 이제 물론 두 개가 똑같진 않지만 시대별로 다르긴 하지만 약간 미국인의 또 흑인의 어떤 전통적인 정서 이런 것들이 남아 있어서 약간 느낌이 좀 그런 거랑 보셨던 분들은 아, 좀 비슷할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음.
멤피스가 그래서 한국에서 공연이 된다고 그러길래 흑인을 도대체 어떻게 표현하려고 그러지? 사실 이게 되게 궁금했었어요.
음.
왜냐면은 예전에 흑인과 백인을 무대 위에 표현을 할 때 예전에는 막 흑인 얼굴 색깔을 칠하고 막 그런 적도 있었거든요.
블랙페이스.
네, 예전에 제가 페임이란 작품을 제작을 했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런 얼굴에 막 칠을 하고 이거 어떻게 표현해야 되나 그래서 막 뽀글뽀글 파마를 하고 그랬는데 이번 작품은 어떻게 했을까요? 여러분들 혹시 상상해 가세요?
안 했을 것 같아요. 왜냐면 그거 하는 게
음, 그냥 했을 것 같아요. 요즘에 그게 되게 위험하잖아요. 그게, 그게
네.
음,
오히려 더 차별하는 거라고.
맞아요, 맞아요.
인종차별이라고.
그리고 생각나니까 말씀드리는 건데 이십칠 님은 아마 아실 텐데 저희가 헤어스프레이를 아마추어로 올리고 싶어가지고 문의를 했었는데 미국 엠티아이 측에서 이제 헤어스프레이 같은 경우에 아시아에서 공연됐을 경우에 흑인을 기용하지 않는 이상은 blackface 등을 하면 안 되는 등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흑인 연기하지 않는 이상 헤어스프레이 라이센스를 줄 수 없다고 아예 연락을 받았어요.
맞아요.
그래서 아마도 헤어스프레이가 한국에서 이제 아마추어가 아니라 본공연이 올라오지 못하는 이유도 비슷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결국에는 어떤 그런 요즘 뭐 젠더 프리라든가 아니면은 뭐 젠더 크로싱이라고 하죠. 왜 남자가 여자로 등장을 하기도 하고 또 여자가 남자로 등장을 하기도 하고 남자 역할을 여자가 하기도 하고 이런 교차되는 그런 현상들이 많이 나타나는데 만약에 이제 얼굴에 뭐 칠을 한다 이런 것 자체가 이제 어떤 인종 차별과 뭔가 다른 어떤 상징을 가지는 의식으로 보기 때문에 그거 자체를 그냥 하지 말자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저는 멤피스를 볼 때 흑인을 과연 어떻게 표현했을까 되게 궁금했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가서 보니까 흑인들은 그냥 검정색 머리 헤어스타일을 하고 백인으로 등장하시는 분들은 탈색을 하거나 어, 이게 밝은색 그런 머리 헤어스타일 정도로 하고 그냥 피부색은 그냥 뭐 메이크업을 할 때 살짝 어두울 수는 있겠지만 거의 이제 그 차이가 안 나게 그냥 하셨더라고요.
음.
근데 이제 미국에서 올린 작품을 봤을 때는 이 작품의 이제 매력이 뭐냐면 결국은 사랑 이야기인데 펠리샤라는 역할의 흑인 여성이 등장을 하고 휴이라는 백인 남성이 등장을 해요. 근데 이게 딱 무대에 딱 서 있을 때 딱 보면은 저런 여자와 저런 남자가 서로 사랑을 했단 말이야? 라고 느낄 정도로 한 분은 굉장히 전형적인 미국의 흑인 여성이고 또 그 남자분은 정말 그냥 딱 봐도 전형적인 백인 남성이었던 거예요. 근데 이 둘이 이제 사랑에 빠지는 거죠. 근데 이런 상반된 캐릭터를 딱 놓고 둘이 사랑에 빠지는 이야기를 만들었다. 그것도 천구백오십 년대라는 것 자체로 아, 이 작품은 도전적이다. 뭔가 문제를 벌써 일으키면서 <laughs> 출발을 하는구나 라는 거를 알 수가 있다는 거죠. 제가 이제 등장인물이랑 줄거리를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이게 이제 엘비스 프레슬리를 비롯해서 이 멤피스라는 동네 자체가 엘비스 프레슬리 음악을 제일 먼저 그 소개를 한 동네래요.
그래서 이런 흑인 음악의 어떤 고향처럼 불려지는 그런 곳이 이제 멤피스라는 동네인데, 그래서 맨 처음에 흑인의 음악이 나오는 그 상황들이 나오는데 여러분들 상상이 좀 안 가시잖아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방송국이나 음악을 듣는 라디오나 이런 곳이 모두 백인 음악이나 백인의 어떤 디제이 이런 쪽으로 채워져 있었던 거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어, 흑인 음악은 당연히 흑인들끼리만 자기네들만 듣지 이게 이제 대중적으로 이렇게 퍼지고 이러는 상황이 아니었던 거죠. 말씀드렸던 것처럼 차별도 있고 갈등도 심한 이런 천구백오십 년대에 그 테네시주 멤피스에 휴이라는 그 청년이 이제 등장을 합니다. 근데 이 친구가 백인인데도 불구하고 로큰롤 음악에 심취해 있었던 거예요. 흑인 음악을 너무 좋아하는 친구였던 거예요. 제가 봤을 때 고은성 배우가 휴이로 출연을 하셨었거든요. 근데 캐릭터를 아주 재밌게 표현을 하셨더라고요. 저는 사실은 이렇게 뭐 휴이라고 해서 뭐 그냥 고은성 배우가 출연하면 그냥 고은성 배우가 워낙 잘생기고 훤칠하니까 아예 그냥 그런 역할로 나오나 보다라고 그냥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그런 거 있죠. 왜 그 이 휴이라는 역할 자체가 말하자면은 난독증이 있을 정도로 글도 잘 못 읽어요. 그 다음에 공부를 너무 안 해서 이게 뭐 지식? 앉아서 뭐 이렇게 뭔가를 공부를 하는 거 이런 지구력이 전혀 없는 친구예요. 너무 자유로운 영혼으로 이제 성장을 했고 그렇다고 뭐 이렇게 범죄를 저지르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뭐 직업도 제대로 없고 근데 유일하게 있는 재능이 이게 이제 굉장히 사람들에게 대인관계를 만들어내는 능글맞은 성격이 있어요.